2. 참부모의 길. 지금 세계에서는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누가 손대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됩니다. 공산당과 싸우고 윤리 파탄도 방어해야 되고 종교가 무너지니 그것도 방어해야 됩니다. 선생님이 세계의 학자와 신학자들을 모아서 이런 문제들을 심각하게 토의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꿈도 안 꾸는 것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이 활동한다고 하는데 여러분이 어렵겠습니까? 선생님이 어렵겠습니까? 부모는 자식보다 더 고생해야 된다는 원칙이 있으니 선생님은 그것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선생님이 그 돈으로 먹고 사는 게 아닙니다. 미래의 후손들을 위해서 미래의 후손들에게 좋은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미래의 후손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돈을 버는 것입니다. 참 부모는 무엇이냐 하면 아버지와 같은 자리에서 가정을 통하고 종족을 통하고 민족을 통하고 국가를 통하고 세계를 통하고 우주를 통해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연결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것을 커버하는 것입니다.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듯이 인류를 사랑해야 되고 아들, 딸을 사랑하듯이 인류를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들, 딸이 부모를 사랑하듯이 인류를 사랑해야 된다 이겁니다. 언제나 그것이 즉각적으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뭐냐 하면 하나님과 같이 살고 싶어하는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하고 영원 무궁토록 같이 살고 싶은 사람. 그래서 하나님이 이마를 한번 맞대면 천년만년 가도 떼고 싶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 딸한테 손끝을 한번 댔으면 천년만년 가도 떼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랑을 가지고 살고 싶다는 것입니다. 통일교회는 그런 원칙에 의한 부자의 관계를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그런 원칙에 의한 부부의 관계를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또 그런 원칙에 의한 가정을 논하고 그런 원칙에 의한 형제를 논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형제라도 한 번 만났다가 헤어지는 형제가 아니라 천년만년 같이 있어도 싫지 않은 그런 형제 말입니다. 그것이 오직인종을 통해서 실천되어야만 하나님의 사랑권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게 쉽겠습니까?
내가 먹을 밥이 있으면 그들에게 나누어 주어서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려가지고 설거지까지 하고 잠자는 것까지 다 보아주는 그런 일을 하는 부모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날 참부모는 그러한 길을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부모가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매일 사람을 만나게 되면 점심때도 잊어버리고 얘기하려고 하고 저녁때가 지났는데도 얘기를 한다 이겁니다. 선생님의 철학은 그렇습니다. 밥이 문제가 아닙니다. 천년만년 너와 내가 살더라도 싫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너를 발견하려고 하고 찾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12시가 되고 새벽 2시가 되고 새벽닭이 울고 동이 터오더라도 밤을 새워가면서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아들과 딸을 그리워하는 사람입니다. 또 형제를 찾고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만일에 참된 인간이 있다면 그 참된 인간은 오늘날 역사를 대표해 인류여 그대들이 가야 할 참된 표준이 바로 이것이다 하고 가르쳐 줄 수 있는 길을 모색할 것입니다. 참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인류를 대신하여 모진 희생을 당하더라도 그 길을 찾아 나설 것이고 가르쳐 줄 것이고 개척해 줄 것이 아니냐 이겁니다. 만일에 그 길을 알고 있는데도 자기만 그 길을 가겠다고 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참된 사람이 아닙니다. 역사 노정에 참부모라는 말을 받을 수 있으려면 어떻게 돼야 할까 생각해 보십시오. 참부모까지 가려면 몇 급까지 거쳐야 될 것 같습니까? 거기에는 먼저 참된 종의 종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참된 거지도 있어야 될 것이고 참된 노동자도 있어야 될 것입니다. 다 있어야 됩니다. 참된 박해자도 있어야 되고 십자가를 지는 사람도 있어야 됩니다. 그런 걸 싫다고 하면 참 부모가 절대 나올 수 없습니다. 죄인 중에도 참된 죄인이 있어야 합니다. 다 있어야 됩니다. 그 길을 가야 되고 다리를 놓아야 됩니다. 세상에서 제일 비참한 자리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을 넘어갈 수 있는 사랑의 대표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랑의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다리입니다. 한 급 한 급 참 종의 종에서부터 참 양자로 올라가고 참 아들로 올라가고 참 가인으로 올라가고 참 아벨로 올라가야 됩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종의 종의 길, 양자의 길, 이런 길을 누가 가느냐? 그 길은 선생님이 가야 합니다. 선생님은 그 길을 가며 싸워서 살아남아 승리했기 때문에 다리를 놓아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거리에서 불쌍한 사람을 보면 선생님이 그런 입장이라는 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그런 입장에서 공산당한테 밟히고 고문받고 채이고 할 때에 분했겠습니까? 안 분했겠습니까? 그렇다고 하나님이여, 저 원수들에게 벼락을 내려서 전부 다 죽여버리소 하지 않았습니다. 몸에서 피가 나오는 입장에서도 그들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었던 겁니다.